이민을 가서도 언니보다 동생보다 부모님보다 제가 일을 더 많이 했어요. 집안에 돈을 벌게 해준 그런 장본인이에요. 난 열심히 일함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성실함으로 인정을 받은 사람이죠. 예수를 믿었습니다. 그리고 열심히 살았어요. 근데 딱 어느 날 하나님 손발을 딱 묶어가지고 침대에다 눕혀놓으신 거예요. 할 수가 없어요. 아무것도. 누워서 하나님과 교제를 하는데 성령이 저를 이렇게 덮으셨어요. 진짜 내가 누워있는 동안에 나를 그냥 낫게 해주시면 좋겠는데 낫게는 안 하시고 같이 누워 계시는 거예요. 아니 뭐 이런 하나님이 다 계세요. 그냥 낫게 하셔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주님이 날 살리셨습니다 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그렇게 일을 안 하시는 거예요. 나하고 같이 누워 계셔. 같이요. 어? 아니 내가 언제 누워달라 그랬어요? 할 일도 많으실 텐데 내 옆에 왜 누워 계시냐 말이죠. 왜 나하고 같이 누워 계시냐고요. 낫게 해서 빨리빨리 일어나서 할 일이 많으니까 돌아다니게 했었어야지. 하나님이 같이 누워 계시면서 저한테 가르쳐 주신 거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은미야 네 죄가 뭔 줄 아느냐. 내가 하나님 앞에 그랬거든. 내가 뭔 죄가 있어서 내가 이렇게 병을 이렇게 앓습니까? 그렇게 물어봤어요. 하도 물어보다 보니까 하나님이 대답을 하시더라고요. 뭐라고 대답하냐면, 그럼 네 죄가 뭔지는 아냐. 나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죄 지은 게 없어. 특별하게 무슨 나쁜 짓 한 게 없는 거야. 주님, 뭐 자질구레한 죄는 졌겠지만 내가 특별하게 무슨 말이면 병을 앓아야 될 만한 그런 죄는 짓지 않았지 않습니까? 내가 하도 너무 아파서요. 이스라엘을 갔을 때요. 계속 아픈 거예요. 우리 딸아이를 방 안에 제가 같이 이제 있었는데 딸아이를 앉혀놓고, 승비야, 엄마가 지금 너무 많이 아파서, 이제 그때 루마티스라는 것도 몰랐어요. 근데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앉혀놓고 내가 아플 때 병자는 고백하라고 했잖아요, 성경에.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이미 다 고백하고 다 해결을 했는데 뭐 때문에 내가 아픈지 잘 모르겠어서 내가 너 앞에서 내가 혹시라도 사람에게는 감추고 하나님에게만 이게 이래서 내가 고백해서 그런가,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도 고백하겠다. 딸한테요, 제가 죄를 고백했어. 이미 다 해결된 죄들인데 혹시나 해서 죄를 다 고백했어요. 엄마 안 해도 된다는데 내가 아니야, 나 병을 <laughs> 놔야 되겠으니까 너 엄마 듣고 네가 엄마의 죄를 예수의 이름으로 사해줬다고 성도가 성도에게 하는 것처럼 네가 나한테 해줘. 그래서 내가 그걸 했습니다. 그것까지 했어요. 그래서 그런데도 병이 낫지 않고 이제 병이 누워있는 상태인데 하나님이 나한테 그러시더라고요. 네 죄가 뭔지 아냐. 그래서 나 모른다 그랬어요. 하나님, 난 몰라요. 뭐 거짓말 했겠죠. 했어요. 근데 그게 뭐, 네? 그것 때문에 하나님 그래요? 남의 물건 탐하지 마라. 아니, 탐하는 마음이 있었죠. 누가 좋은 집 사면 난 뭔데 이렇게 집도 하나도 없어. 내가 생각했어요. 하나님 뭔 죄를 그렇게 졌길래 내가 이렇게 했습니까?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, 성실이 네 죄다.
저보고요, 성실한 게 죄라 그러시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보니까 나는 죄 지을 일이 별로 없는데 어느 때 죄를 지냐면요, 누군가가 성실하지 않을 때 제가 죄를 져요. 왜냐면 내가 성실하니까. 아니, 목사가 걸어가는데 종이가 있는데 안 주웠어. 그럼 제가 그때 죄 져요. 뭐야 이거, 돈까지 줘가면서 하나님 일 하라고 하는 사람들인데 교회 앞에 종이가 있으면 제가 주고 가야지 왜 그냥 가. 뭐야 이거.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죄를 져요. 그것 때문에 계속 잣대질을 해요.